내 이름은 쿠가 코테츠.
그 자식들 두 동강을 내버릴 테다.
물론이다. 노지마, 분위기가 아주 살벌한걸. 부하의 성장을 피부로 느끼는 인정파 야쿠자다. 야쿠자의 업무하면 무엇이 떠오르는가?
이번 달 수익은 그럭저럭 괜찮군.
항쟁의 여파로 하락하긴 했지만 그래도 점점 회복되고 있네요. 대개는 일반 시민을 나락에 빠뜨리는 더러운 일을 상상할 것이다. 가령 위험 약물을 제조하고 판매하거나
이 여자 폐인 다 됐군. 할머니, 나 지금 급한데 돈 좀 보내줄 수 있어?
알겠다. 바로 입금하마.
특수 사기와 같은 일들 말이다. 우리도 그런 더러운 짓으로 돈을 벌던 시기가 있었지만 지금은 다르다.
일반 시민에겐 절대 피해를 줘선 안 된다. 예전처럼 인의가 있는 조직으로 돌아가는 거야!
예! 쿠사카 큰형님이 남긴 업보를 없던 일로 할 순 없지만 다시 한번 조직의 신뢰를 되찾읍시다. 그 업보를 짊어지고 우리는 다시 일어서고자 한다. 그런 우리의 핵심 수입원으로는 구역 내 사람들에게서 받는 보호비를 들 수 있다.
이번 달도 고생 많았어, 코테츠.
뭘요? 이쪽이 더 감사하죠. 또는 보호세라고 불리기도 한다. 우리 구역인 코쿠엔가이는 거대한 환락가다.
더 화끈하게 서비스해봐! 나머지는 우리 아지트에서 하자. 어때?
그만두지 못해?
그렇다 보니 나쁜 놈들도 섞여있기 마련이지만 보호비를 받은 이상 우리 고객은 우리 손으로 지킨다.
우리 고객한테서 손 떼시지, 애송이들.
에? 저 괴물은 또 뭐야? 야쿠자가 한물 간 지가 언젠데. 아저씨, 밖으로 나와.
좋아, 죽어도 난 모른다. 화끈한 주먹 서비스 나왔습니다. 턱 조심하세요! 옛 것을 모르면 새로운 것을 만들 수 없는 법이란다.
온고지신!
코쿠엔가이를 어지럽히는 쓰레기는 우리 쿄고쿠구미가 처리한다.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마음 놓고 다닐 수 있는 동네로 만드는 것.
저기 봐, 쿄고쿠구미 쿠가야. 와, 포스 장난 아니다. 눈빛부터 남다르다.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역할이다. 우리는 현재 한굴의 조직 라이징과의 전쟁을 준비하고 있다. 야쿠자? 그게 이 세상에 필요한가? 그 개자식들이 우리 사무소를 폭파시켰기 때문이다. 보스인 조가사키를 암살하고 라이징을 완전히 뿌리 뽑아야 한다. 무구루마 형님, 라이징은 세력을 마구 확장 중입니다. 머릿수로는 우리가 밀려요.
그럼 우선 간부 세력의 정보부터 알아내야겠군. 노지마, 가능하겠나?
네, 형님, 맡겨주십시오.
그러려면 우선 정보를 수집하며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야 한다. 그런데 라이징만 해도 골치가 아픈 마당에.
쿠가 형님, 코쿠엔 단지에서 일반인 사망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뭐? 일반인이? 구역 내 사건 사고는 끊이질 않는다. 코쿠엔가의 중심가를 지나면 코쿠엔 단지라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나온다. 널찍한 공원도 마련되어 있어 떠들썩한 환락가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에 살기 좋은 단지다. 그런데 코쿠엔 단지에서 최근 흉흉한 사태가 발생했다.
사, 사람이 죽었다.
지금으로부터 이 주 전 아파트 단지 내에서 홈리스의 시체가 발견되었다. 단지 그뿐이었다면 어쩌다 홈리스가 거기서 객사했겠거니 하고 말았겠지만
여깁니다. 또 이걸로 벌써 네 명째로군. 옷차림으로 봐선 홈리스 같은데.
이 주째 같은 사건이 연달아 발생한다면 얘기는 달라진다. 실은 한 달쯤 전부터 코쿠엔가이 홈리스들에게 심상찮은 일이 벌어졌었다.
이 부근에 사람이 많이 줄었네요.
그러게 더워지기 전에 시원한 데로 이동한 건가? 어쩐지 이상하다 여기긴 했지만 이런 일이 벌어질 줄이야. 버려진 시체에는 소름 끼치는 공통점이 있었다.
이 시신도 두개골에 구멍이 뚫려 있어.
구멍이 뚫렸다뇨? 왜죠? 시체가 발견된 현장에서 경찰에게 묻자.
뇌 척수액이 뽑혔어. 여기서 발견된 시체 전부.
뇌수라고요? 뇌수라니, 뇌실을 채우고 있는 액체가 아닌가? 뇌수는 일부 국가에서 귀중한 만병통치약으로 통한다고 한다.
이 한 자리 장수의 비결이지. 이거 덕분에 아직 힘도 팔팔하고 말이야.
그 때문에 뒷세계에서 뇌수가 고가에 거래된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다. 이 사건은 인터넷을 중심으로 흉흉한 소문이 되어 퍼져나갔다.
유령단지라고 불리나 봐요. 코쿠엔가이에 가까이 가면 저주받는다는 얘기도 나돌고요.
무슨 말도 안 되는 뜬 소문을. 결과적으로 코쿠엔가이 자체에 안 좋은 이미지가 씌워졌다. 코쿠엔 단지의 이권은 선선대부터 쿄고쿠구미가 쥐고 있으며 관리 또한 우리 산하의 회사가 맡고 있다. 사코, 단지 순찰하러 가자.
죄송합니다, 형님. 오늘은 중요한 안건이 들어와서 못 갈 것 같습니다.
중요한 안건?
방금 만남 어플로 해퍼 보이는 여자랑 매칭이 됐습니다. 이거 성공할 필인데.
그날 우리는 순찰을 돌다가 범인의 꼬리를 잡아냈다.
형님, 죽어.
음? 단지에서 수상한 남자들을 목격한 것이다. 현장을 확인하기 위해 찾아온 게 틀림없었다. 사건 관계자가 틀림없어. 사코, 사진 찍어둬.
예, 몰래 찍는 게 제맛이죠.
뭘 몰래 찍는다고? 예상대로 놈들은 우릴 보곤 꽁무니를 뺐지만 차 번호는 확실히 찍어두었다. 그 후 사진을 들고 정보상에게 조사를 의뢰했다. 고작 이틀 만에 알아내다니 대단한데?
차 번호까지 알고 있다면야 정체를 알아내는 건 식은 죽 먹기지.
기대를 뛰어넘는 일처리 역시 믿음직하다.
범인은 한굴의 조직 길드야. 뇌수를 팔아 부를 쌓고 콧대가 높아진 상태지.
길드. 그럼 그 콧대를 꺾어줘야 되겠는데.
덧붙이자면 길드는 라이징의 산하 조직이야. 꼬리를 잡히지 않으려고 일부러 사회와 단절된 홈리스를 노렸더군.
그랬던 거군.
라이징은 시체를 코쿠엔가이에 버리라고 지시했어. 코쿠엔가이의 이미지 하락으로 쿄고쿠구미의 자금줄을 끊어 약체화시키기 위해서.
아, 그러니까 다들 죽고 싶어 환장했다는 소리네. 사무소를 폭파하질 않나, 시체를 내팽개치고 튀질 않나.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반드시 죽여버리겠다.
그 후 나는 사무소로 복귀했고 곧 큰형님의 지시가 떨어졌다.
우선 그 길드라는 놈들부터 처리한다. 죄 없는 홈리스를 살해하고 코쿠엔가이를 어지럽힌 버러지들을 싸그리 없애도록 해라.
암요. 나쁜 아이는 지옥에서 반성해야죠.
화가 나서 돌아버릴 지경입니다. 흔적도 없이 깨끗하게 처리하겠습니다.
그런 놈들은 두 동강을 내버려야죠.
항쟁에 나설 인물로는 나와 노지마, 타카사고 형님이 지목됐다. 잠시 후 우리는 길드의 아지트에 도착했다.
여기가 그 쓰레기장이구나.
이 세상에 태어난 걸 소강로에서 후회하게 해주죠.
숱한 사투를 치러온 탓일까 노지마의 분위기가 전에 비해 많이 달라졌다. 그리고 아지트 문 앞에 섰을 때 노지마가 입을 열었다.
형님들, 길드의 보스는 제가 맡아도 되겠습니까?
뭐? 네가?
어머, 마음을 단단히 먹었나 보구나. 모든 문제에는 당신을 위한 선물이 숨어있다. 좋아, 한번 해보려무나.
알겠습니다. 더러운 쥐새끼 두목은 제가 지옥에 보내겠습니다.
그때 노지마에게선 끓어오르는 결의가 느껴졌다. 잠시 후 우리는 문을 박차고 아지트를 습격했다. 지옥의 염라대왕께서 부르신다, 이 개자식들아!
살 가치도 없는 놈들 같으니!
너넨 다 끝났어!
뭐야? 고가다! 쿄고쿠구미가 습격했다!
약속했던 대로 잔챙이들은 나와 타카사고 형님이 맡아 처리했다.
뇌수를 내다 팔 거면 네 걸 뽑아야지 왜 남의 걸 뽑니?
내가 뽑아줘?
그만 뽑아요!
내장을 털어주마! 놈들은 잘 쳐줘봐야 고만고만한 한구레에 불과하다. 우리와 같은 암살자에겐 상대도 되지 않는다. 한편 노지마는 보스로 보이는 남자와 대치 중이었다. 내 앞길 막지 말고 비켜라, 애송이.
네 상대는 나다. 덤벼!
강렬한 살기를 뿜는 남자의 얼굴을 나는 알고 있었다. 형님, 저 남자 살인마 노자키입니다. 전장에선 조커라고 불렸던 놈입니다.
누군지 알아. 상당히 까다로운 상대야.
다음 순간 노지마가 적을 향해 냅다 돌진했다.
에? 두 동강을 내주마!
속도는 봐줄만하다만 공격이 너무 거칠어. 힘이 실린 공격이었지만 상대의 반응은 노지마를 상회했다. 다음 순간 놈의 아미나이프가 노지마의 배를 그었다. 알맹이를 탈탈 털어주마! 노지마! 아슬아슬하게 치명상은 피했지만 상처는 결코 얕지 않았다. 노지마는 배에 상처를 입고도 사력을 다해 도끼를 휘둘렀다. 공격이 그리 단순무식해서야 어디 맞힐 수나 있겠어? 분하지만 맞는 말이었다. 노지마는 동작이 너무 컸다.
안 돼. 저 남자를 죽이기엔 뭔가가 모자라. 여기서 더 필요한 게 뭐지? 생각해, 생각해내! 그러지 않으면 내가 죽는다!
그때 그 남자의 말이 노지마의 뇌리를 스치고 지나갔다.
젊은 형씨, 날 잡고 싶거든 더 침착하게 휘둘러야지. 아모구미의 전투원, 단도의 쿠도였다.
그래도 이놈은 그때 그 사람보단 빈틈이 있어. 내 도끼가 맞을 가능성이 없진 않아.
애송이, 넌 아직 나한테 도전하기엔 일러. 이만 가라. 다음 생을 기약해. 빠르다. 놈의 칼이 이번엔 노지마의 전신에 덮쳤다. 급속까진 못 미쳤지만 아까보다 깊게 들어갔군. 안 돼. 더는 못 보겠어. 내가 두 사람 사이에 끼어들려던 바로 그 순간.
구가 형님, 전 아직 할 수 있어요. 거기서 지켜봐 주세요.
노지마.
저도 어엿한 야쿠자예요. 여기서 물러날 순 없어요. 이놈은 제가 쓰러뜨리겠어요.
지켜봐주자, 코테츠. 이 바닥은 원래 잔혹한 법이잖니? 카케루가 목숨을 걸고 싸우는데 방해할 순 없지.
타카사고 형님의 말이 맞았다.
힘이 과하게 들어간 게 문제야. 조급한 나머지 힘이 너무 들어가서 공격의 궤도가 읽히고 있어. 힘을 빼자. 목숨이 오가는 전장에서도 힘을 빼는 용기가 필요해.
직후 노지마가 다시 놈에게 달려들었다.
우와! 목숨을 걸고 하면 할 수 있어.
아니, 속도가 급상승했어. 아직도 이런 힘이 남아있었다니. 그건 노지마가 여태껏 휘둘렀던 참격 중에서 가장 군더더기가 없고 깔끔했다.
일도양단 해주마!
그래도 피했다. 하지만 노자키는 가히 초인적인 반응으로 공격을 피했다. 그러나 그건 노지마가 판 함정이었다.
너라면 피할 줄 알았어. 이게 진짜다! 제비 바란솔!
노지마는 지면에서 튕겨나오는 일격으로 놈을 완전히 두 동강 냈다. 죽음을 불사하고 힘을 빼어 속도를 높임으로써 공격을 읽기 어렵게 한 것이다.
우리 구역에서 설치면 죽는다! 알겠냐?
형님, 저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이렇게 길드는 완전히 괴멸되었고 그 정보는 라이징의 보스인 조가사키의 귀에도 들어갔다. 아, 쿄고쿠구미. 사무소를 잃고 질질짝이나 하면 될 것을. 좋아, 전면전쟁이다. 흔적도 없이 없애버리겠어. 이리하여 이번 사건은 막을 내렸다. 노지마 정말 많이 컸네요. 솔직히 무서울 정도예요.
<laughs> 내가 보기엔 너도 충분히 많이 컸단다.
나도 멈춰서지 않겠다. 선배로서 후배에게 언제까지나 듬직한 모습만 보여줘야지. 휴먼버그 대학교에서는 어둠의 세계를 주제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다. 다른 영상도 꼭 한번 보라고.